그러면 이런 가운데 이 흘러나온 이 줄기가 이것이 자기 마음대로 딱딱 뛰어나가 딴 데로 갈 수 있어? 모든 가지와 모든 잎과 모든 뿌리는 이 종대, 이 트렁크가 곧이어야 되고 굵기를 바라는 거예요. 사랑의 본질은 곧고 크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높은 것을 바라고 그 다음엔 뻗어나가게 넓은 것을 바라는 거다. 그 나무를 봐서 알 수 있어. 나무까지는 활을 펴고 이렇게 옆으로 보지. 그 얼마나 기분 나빠. 에? 종대 한 가지는 종대는 옆으로 피나? 이놈의 종대는 고추 핀다기야. 에? 그 옆 가지들은 전부 다 옆으로 핀다. 옆으로 핀다. 나 옆으로 싫어. 그러나 뭐라 옆으로 보면 종대까지 다 뭐라. 수는 전부 다 수는 요 종대에 맞춰요. 전부 다. 그래야 안 그래요? 에? 그래야 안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 세상에 종대 뿌리와 종대 수를 중심 삼아가지고 이 우주도 인간 역사도 존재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 올바른 과거, 올바른 미래를 남길 수 있고, 올바른 과거의 역사의 인원을 지니고 미래의 역사 창조에 있어서의 내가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거기에 치우치지 않는 주고받는 생애를 거쳐야만 의로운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두 부채끼리 우리 집만 아니야. 뭐냐, 나라, 집보다 큰 것이 나라야. 어? 나라보다 큰 것이 세계야. 세계의 뿌리, 종대 뿌리, 세계의 종대 순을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통일교 이름은 그거야. 하나님의 이상. 하나님을 뿌리로 하자. 하나님의 이상. 그 이상은 사랑을 중심삼고 하나님께서 깊은 골짜기까지 찾아가지고 사랑만이 가는 거예요. 사랑만이. 그렇기 때문에 부처끼리 그렇잖아요. 서로 전부 다 사랑하는 사람끼리는 자기 역사를 다 말하지 않고는 못 가는 거예요. 역사를 드러내야 돼. 역사 뿌리, 그 역사 시작한 그 밑에까지 자기.
하나님의 창조 이상이에요. 사랑은 언제나 품기 때문에 역사 밑이 있다도 그 밑까지도 포괄하고 순이 안 맞는더라 이것까지도 포괄하고 사랑을 뚫고 나갈 수 있는 딴 것이 없다는 거예요. 사랑이 전부 뚫고 가는 거지. 그래서 사랑은 절대적으로 좋은 것. 행복이라는 말은 여자 혼자 살면서 미인이 돼가지고 매일같이 아주 뭐 백개수라고 주빈이 돼가지고 전부 다 환호성을 올리면서 아 거울 가서 여왕님이시여 그랬다. 혼자 살 아무리 좋아 보여도 그는 행복한 여자가 못 되는 거예요. 행복한 여자가 못 되는 뭐예요? 어디는 여자요? 에? 불행한 여자야. 여자는 뭐 봄이 좀 지냈고, 봄에 가게 되면 전부 다 쌍쌍이 패들이 많거든. 그 영원한 쌍쌍이면 얼마나 좋겠냐. 박수를 보내고 말이야, 찬양을 보내주고. 그런데 공원에서는 말이야, 공원에서는 참 좋은 명곡을 말이야, 그 두 쌍쌍들이 좋아할 수, 쉴 수 있는데 말이야, 영원히 갈라지지 않은 부모가 있다면, 그건 그 동산에서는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음악이 흘러나오고 거기에 모든 환경에 정비에 꽃이 피고 모든 것이 그 환경에 꾸며진 자리에서 지낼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나. 그러나 여자는 그 쌍쌍이 뭐야? 어? 그게 무섭다는 거지. 자, 이런 얘기를 왜 하느냐. 여러분의 생명이 어느에 태어나 있지 않더라도 벌써 태어나고 있었다는 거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내 역사는 몇천 년. 인류 역사에게 인류 역사를 80만 년, 150만 년 이렇게 잡고 있는데 말이야. 뭐 성경 역사 뭐 6천 년 이건 성경 역사. 성경 역사. 문화적인 모든 방향을 갖추어 가져가지고 하나님의 섭리와 더불어 박자를 맞추기 시작한 그 역사죠. 성경 역사를 주고 하는 말이지. 인류 역사는 수십만 년의 역사를 지낸 거예요. 그러면 그 오랜 역사가 수억 천만 인간이 왔다 갔지만 그 전부가 하나의 나무의 세포와 같이 인연 관계되어 있고 인연되어 있는 사실이다. 그래서 내가 사랑한다 할 때는 뿌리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과거를 추구하는 데에서 대표적인 상징으로 사랑하는 것이다. 알겠어요? 여러분 조상들은 다 죽어서 모르지만은 조상 중의 조상 하나님을 내 이 시점에서 사랑하는 데 있어서는 사랑은 시간성을 초월해요. 이걸 알아야 돼요. 시간성을 초월해요. 그렇기 때문에 종지조상되는 그 하나님과 내가 여기에서 상대적 기준의 사랑을 가져가지고 대한 데서는 이것이 집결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놀랍더라지. 이 사랑의 줄을 타고 나게 되면 하나님의 모든 비밀을 알 수 있고 역사적 모든 비밀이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같은 사람이 원리를 찾은 것도 뭐예요. 지금 가면서 가면서 살면서 지금 어디서 가게 되면 아는 거야. 이 나라가 이게 잘 돼갖구만 못 돼갖구만. 사랑의 눈을 통해서 보면은 안 보이는 게 없어. 이걸 통일교 들어와가지고 참 원리 말씀 주고 자기도 모르게 미쳐가지고 뛰게 될 때는 말이야. 같은 거면 알아. 자기 집에서 우리 통일교 아줌마들 그런 아줌마들 있지. 참 교회가 오고 싶어. 교회가 그렇게 오고 싶으면 눈이 막 빠져. 너들은 그렇지 않지. 눈이 뭘 빠지고 그 선생님 거짓말 듣잖아. 나 거짓말 잘하는 사람이 본래. 어? 거짓말 해가지고 지금까지 살잖아. 거짓말 뭐 보이지 않는 얘기는 사실로 얘기하니 거짓말이지. 하나님 보여? 어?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안 보이는 사람은 그 거짓말이지. 있다 하니 거짓말 걷지 않지. 모를 때는 거짓말을 쓰지. 진짜 거짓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산당들이 전부 다 지금 이제 일본에서 지금 전부 다 문제 삼아 가져가지고 참 반대하는 것 다 그런 거라. 그런 거야. 에? 통일교회 말씀 들어놓으면 눈이 뒤집어지는 거야. 눈이 뒤집어져. 안 갈 수 없어. 자기 사랑하는 남편 연애해가지고 결혼 죽자사살 결혼한 일주일도 안 된 사람이 통일교에 여자가 빨라. 여자는 방향성이다. 남자는 둥글둥글하고 뚜두지만 여자는 방향성이라. 에? 그렇기 때문에 암놈들도 소 같은 걸 보게 된다면 새끼 뵐 때는 여자가 방향을 달아가. 그 숫자가 달아가. 암소. 암놈이 그래. 방향성. 남자는 가만히 있다. 그 다음에 통일교 여자들도 말이야. 그냥 참 교회 가고 싶어 죽어. 죽어. 속에서 아이고 가고 싶다. 소리를 치는 거야. 소리가 들린다고. 소리가 들리기 시작한다는 게. 거기서부터 소리 들리면 말, 딴 세계의 말을 연계가 통하는 거야. 에? 제일 내적인 전기줄, 제일 전기줄이 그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내적 전기줄이 뭐 이런 진짜 사랑에 통할 수 있는 전기줄이 돼야 되는 거야. 그 경지에 들어가게 되면 말씀 모든 것이 더더욱이나 선생님 같은 경우는 자기 집에 있어서 선생님 뭐라고 있는지 다 알고 있다고. 어? 선생님 오늘 나쁜 일 하는만.
좋은 날이마. 어느 가게 되면 기분 나쁘게 돼. 자기가 내가 가도 기분 좋지 않겠구만. 그래도 안 갈 수 없어 온다. 그 청파동 고개가 이게 뭐라고 도깨비 고개, 도깨비 고개. 도깨비 고개야. 자기가 안 갈 수도 없고 또 가보게 또 가보고도 별거 아니야. 선생님이 고맙게 하네. 욕을 딱 봐서 눈물 그러죠. 달굽던 같은 눈물을 쭉 떨리고 다시는 안 한다고 갔다가는 밥 한 끼 먹고는 또 돌아선다고. 지남철이 남북으로 하는 걸 누가 막아? 어? 암만 결심했다서 울면서 안 오겠다면서 울면서 나와가지고 또 그래 나와가서 뜰 안에 빙빙 돈다고 했는데 대문을 자기가 울고 어느새 버스 타고 오고 어느새 교회 왔다. 자기도 모르고. 그렇게 여사스러운 힘이 있지. 그런 거 못 느껴본 사람들은 진짜 사랑을 모르는 거야. 우리 처녀들 요즘 결혼 후보자가 처녀 그런 걸 느껴봤어? 다들. 어? 그 눈이 고다돼, 눈이 고다돼, 눈이. 한가지 봐, 세면도 눈깔, 세면도 눈깔이 뭐야? 반석 눈깔이 되지. 하나밖에 못 봐. 딴 건 보이질 않아. 그럴 때 자동차 뭐 교통사고 나기 쉽지. 그 연기가 다 보여서 말이야. 자, 어떻게 그 복잡한 환경을 그렇게 왔는지 잘도 피해야 되거든. 그 다 그렇다는 거예요. 왜 이런 말을 하냐 한 말이요. 어? 여러분이 오늘의 여러분이 아니에요. 역사를 대신한다. 역사를 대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천년 시간이 없어. 시간 관리가 없어. 천년이 오늘이야. 어? 해와를 짓고 아담을 지었던 본연의 그 마음, 이상적 그 경지, 그 경지는 몇 억만을 걸러 지나가더라도 하나님은 이 시간이기 때문에 그 본연의 상처를 입지 않고 흠이 가지 않은, 타락하지 않은 그 순정을 지닐 수 있는 본연의 남성을 고대하고 본연의 여성을 바라보는 것은 틀림없다. 그것이 사랑을 중심으로 때문에 변경시킬 수 없다. 그 고귀한 거지. 자, 그렇기 때문에 사랑은 살아있어. 예? 사랑은 살아있어. 그래서 사랑은 영원한 거야. 사랑만이 영원한 거야. 예? 그렇지 않아? 영원한 사랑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은 영원한 행복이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사랑에서만이 영생이에요. 사랑에서만이 영생하는 거야. 딴 데는 영생이 없어. 사랑을 중심 삼은 생명. 거기에서 영생이에요. 자, 이렇게 볼 때 천지가 생겨난 이후에, 시간이 많이 돼서 천지가 생겨난 이후에 하나님이 눈으로 보는 하나님이 그 상처를 입지 않은 그 본성의 마음, 안경, 그런 마음 열어보는 남성이 어디를 나타내냐. 그런 남성의 몸과 마음이 싸우는 남성을 하나님 원했겠나? 몸과 마음이 싸울 수 있게끔 하나님 만들었겠나 말이야. 어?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은 몸과 마음이 밤에나 낮에나 어제나 하나 될 수 있어. 이것이 왜 틀어대는 얘기. 이게 문제예요. 예? 여러분 마음과 몸이 아직까지 하나 안 됐죠? 에? 그 이중인격 좋아하는 사람 있어? 어? 단순 이중인격이 말은 그 말은 뭐냐면 말이야. 단순인격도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단순인격. 그 뭐야? 이중인격도 아니고 단순인격도 아니고 그건 뭐야? 어? 이중인격 좋아해. 단순인격. 마음만 가지고 사는. 마음만, 몸짓만 가지고 사는 사람. 그것도 원치 않아. 몸, 마음이 하나 된 통일경지에선 나를 지니와 통일된 경지. 눈도 한 쌍이죠. 이것이 어디 가서 포커스가 맞는 거야. 포커스. 초점이 맞아야 돼. 에? 이것도 그렇기 때문에 초점 다 맞추는 거야. 이게 둘이 공통해서 여기서 하나 되죠. 에? 전부 다 입도 둘이 하나 맞춰야 돼. 삐우리 조금만 찌그러도 벌써 우리 같은 사람이 예민하게 대번 알아. 저 입이 1mm 찌그러져 그만. 그걸 볼 줄 알기 때문에 내가 결혼 상대를 잘 묻는 거야. 웃을 때 벌써 남들은 자기 남편도 살지만 살면서도 그걸 모르고 사는데 우리 같은 사람 척 보면 저 틀렸구만. 눈이 좀 왼쪽 눈이 올라가는만. 당신의 옆에 내가 왼쪽 눈이 조금 올라가는 거 그런 걸 일생 동안 저렇게 우는 걸 그거나 알고 살아. 그러면. 아니 우리 아버지 편이 그러지 않아. 내가 말을 진짜 1mm 2mm 틀리거든. 재보니까. 예. 측정 시각이. 글씨도 내가 12살 때 이 글방에서 이제 장지라는 글쓰기 위한 철을 받아준 것도 벌써 감각이 다른 거야. 벌써 아는 거야. 그 몸과 마음이 하나 돼. 몸과 마음. 몸과 마음이 하나 되는데, 자, 마음 하자는 대로 해서만 또 안 돼. 몸 하자는 그것이 전부 다 그 본래 원칙 여여 손이 있다. 손이. 그렇게 손이 딱 맞는 데서 하나 돼야지. 이게 내려와서 하나 되면 이건 전부 다 꼬꾸라진다. 이것이 전부 수평선이야. 수평선. 하나 돼. 조금만 그저 자기 말이 이만했으면 되지. 이거 틀어지면 저 끝에 가서는 저 거꾸로 베낀다. 동서가 연결한다. 이게 돌아가가지고 원형해가지고 돌아와가지고 출발 기점에 만나지를 못해.
수직이죠. 수평선. 수평선이 필요한 거예요. 한 바퀴 돌더라도 출발점에 가맞는 거예요. 수직선도 처음 여가지고 생각과 작용을 해가지고 억천만년 작용하더라도 그걸 벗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건축이라든가 모든 구성이 이상적 구성, 확대적 구성이라는 것은 반드시 수평선과 수직의 연결을 통해서 그렇잖아요. 집도 그렇잖아요. 한 칸도 수평, 수직과 기둥 맞추고 또 한 칸도 또 수평, 또 기둥 맞추고 그거 아니에요. 예? 또 수평 맞추고 전부 다. 양심이 곧다고 하지 어떻게 얻은 거야? 수직에 맞춰, 수직. 수직에 맞춰. 그래서 몸 마음이 하나 돼야 돼. 이건 절대 필요해요. 그래서 종교가 필요한 거예요. 통일교 교인들이 위대한 건 벌써 딱 개인 기준이 돼 있고 가정 기준이 돼야 되고 사회생활은 이래야 되고 전부 다 그것이 수평이에요. 수평. 인간이 갈 수 있는 크더라도 이것이 전부 다 개인 작정 점점 크더라도 가는 중심은 전부 크더라도 구형에 가는 수평선과 수직선은 마찬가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하나예요. 그럼 누가 어디 것이 먼침이냐 할 때 어디 것이 먼침이냐? 보이는 것이 먼침이 아니야. 보이지 않는 것이 먼침이야. 모든 것. 이것도 전부 다 이런 풀들도 전부 다 보이지 않는 작용을 취향성이 있다고. 응? 보이지 않는 데서부터 보이는 게 나왔다. 옛날에는 물질이 참 최소다는 줄 알았거든. 그렇지 않더라. 보이지 않는 것이 근원이야. 양심이 보여요? 안 보이죠? 그 양심이 가는, 양심이 가야 할 우주가 도는 데 있어서 수평선을 향해서 맞춰야 된다. 그래서 수평선을 해서 맞추면서 언제나 여기 삐뚤어져서는 안 돼. 수직이 돼, 수직을. 수직선을 대표해가지고. 그러니까 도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런 작용하다 보니 축을 통해서 모든 걸 도는 거야. 왜 이 우주가 둥그냐면 자연히 축을 중심으로 돌아야 되는 그거라고. 수평선은 저 축을 통해서 전부 다 이렇게 수평을 통해서 그려가기 때문에 이것이 축이 모든 이 축을 통해서 힘을 자기가 원형 구형되니까 축을 통해서 힘이 왕래해야 된다고. 그래서 모든 전부가 원형을 닮아있어. 전부가. 손을 줘도 이 원형이에요. 전부가 원형이에요. 원형을 닮아가고 있는 거지. 주고받는 작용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몸과 마음이 하나 된 남자 여자. 그 몸과 마음이 하나 된 그 마음 기준이 뭐냐? 자기 마음 기준에 하나님의 본래 조상의 마음 기준.
그거 있어야 된다고. 본래 하나님의 마음 기준, 하나님의 몸 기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몸 마음을 닮아가지고 났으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몸 마음 기준 중심으로 지상에 서서 평면선을 취해가면서 전부 다 이 가서 전부 다 만나야 되는 거예요. 이 만나는 데 이것이 무엇에서 만나냐? 사랑에서, 사랑에서 만나는 거예요. 사랑에서 통일되게 돼요. 이렇기 때문에 영계 가게 되면 그래요. 영계. 지금까지는 영계가 예수님이, 영계가 보면 예수님이 중심이 됐다. 하나님은 안 보여요. 응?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계신 걸 다 알지만은 보이지 않아. 지금까지 예수님이 그런 하나님 대신 형상을. 앞으로는 어떻게 되냐면 말이요. 앞으로는 저 나라에 가게 되면 하나님이 부모님의 형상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그 통일교회가 위대한 게 그래요. 레브렌문이 위대한 게 뭐냐면 말이야. 예? 레브렌문 형상을 하나님이 쓰갔다. 하나님이 아담 해를 왜 만드냐면 무형의 신 가지고는 이 실체 세계를 주관 못해. 무형의 신 가지고는 나타나지 보이지 않는 그런 신 가지고는 이 보이는 세계, 창조, 물, 우주 세계를 지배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창조한 것은 사랑을 중심 삼고 체를 입게. 응? 사랑 중 체를 입어서는 내적과 외적 이렇게 되면 이거 자극이 벌어져. 자극이. 예? 자극이 벌어진다. 자극을 받게. 내적 기준에 있어서의 마음만 있어가지고는 거기에 상대가 없으면 자극이 안 돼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도 전부 다 어머님은 애기들 그 전부 다 암만 서 애기 아무것도 모르도 상대가 되어주면 전부 다 좋아하잖아요. 예? 맞아. 자극을 못 느껴. 그렇기 때문에 내적인 신으로 계시는 그 하나님이 외적인 체와 같은 기준을 통해 가지고 외적인 하나님이지 이래가지고 주고받을 수 있는 내 마음이 말하게 되면 여러분 말하는 게 그렇잖아요. 말할 때 몸뚱이가 먼저 말하오, 마음이 먼저 말하오, 생각이 먼저 야 이렇게 해라 그러죠. 예? 그 마음이 싹 하게 되면 딱 싹 입이 하거든. 딱 그렇게 됐대. 예? 그렇기 때문에 내적인 하나님이 외적인 하나님 노릇하기 위하려면 상대적 체가 있어가지고 만족을 주관하면서 기뻐하는 거야. 주관하면서, 어? 주관하면서 기뻐. 그래서 창조의 한 목적은 뭐냐면 체를 느끼기, 사랑할 수 있는 대상적 체를 느끼기 위한 것이 창조였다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사랑을 중심 삼고 일로 시저가 완성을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체를 갖고 나타날 수 없다는 게 알겠어요? 어? 그 하나님이 누구냐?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적 아버지 부모야. 어? 그리고 아담의 하와는 뭐냐? 뭐예요? 몸적 부모야. 몸적 부모는 횡적을 대신하고 마음적 부모는 정적을 대신해요. 이것이 비로소 합에 가져가지고 이제 말한 천지 부모가 형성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 사랑 가운데 내가 산다 할 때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도 내적인 부모로서 언제든지 통하고 만날 수 있고 외적인 부모로도 거리를 초월해서 만날 수 있는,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게 통일교 교인들이 지금 다른 것이에요. 통일교에서는 생명의 생명저 이상을 주장해 나가기 때문에 통일교 교인들은 벌써 어느 수준에 가게 되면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거예요. 오늘 그거예요. 오늘 제목이 부모님을 모시고 본향 땅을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이 통일교 생활하는 거예요. 그런 사랑은 뭐냐면 몸과 마음이 공명계, 공명하는 거예요. 뺑 공명체가 있죠. 그 음파가 다른 거예요. 요거 땡 하면 주파수가 가게 되면 요거 뺑 하면 요거 잡도 뺑 하죠. 그 마음과 마음, 마음과 몸이 공명체가 되는데, 공명하는데 그것은 무엇으로 치야 공명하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그 장대를 들고 땅 치야 주파가 100% 나기 때문에 그 100% 주파에 따라서 공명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타락하면 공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제 종교를 통해 가지고 공명을 찾아가는 데 있어서, 예? 참 부모님을 모시고 와요. 지금 태어난 데는 여러분들이, 예? 태어난 데는 지금 태어났지만 말이지만은 여러분 자신들은 부모님 대신자를 가려야 돼요. 안 그래요? 그렇죠? 예? 마찬가지로 하나님 대신자는 누구냐 하면은 말이요, 우리 인간 시조다 그 말이야. 안 그래요? 인간 시조를 하나님 대신자가 부모를 대신할 수 있는 내적인 부모의 대신자가 외적인 부모로서 연결해가지고 사랑으로서 이것이 연결해야 할 건데 갈라졌기 때문에 오늘날 인간은 되돌아가지고 이런 경지를 다시 조성하는 데는 탕감복구의 과정을 거쳐야 된다. 그냥 안 된다. 이게 더럽으니 전부 더럽혔으니 이것을 닦아버려, 닦아버려, 닦아버리는 게 전부 다 종이, 지우개로 지으면 전부 다 종이 깎여나가거든. 깎여나가가지고 그 밴 것이 저 밑창까지 뱄으면 이거 구멍이 뚫어지는 거야. 그것을 다시 정화해야 되는 거야. 정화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마음 중심 삼은 생활을 몸과의 투쟁해야 되기 때문에 종교는 몸을 제어하는, 몸을 전부 다 몸띠 하던 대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든지 몸띠를 강제로 굴복시킬 수 있는 길이 둘이야. 마음에게 강한 힘을 받는 것하고, 그래서 몸띠를 구속시켜 가지고 마음이 마음대로 끌고 가는 방법, 그 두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몸뚱이를 끌고 가려니까 마음, 강한 마음을 중심삼고 강한 마음, 강한 은혜, 강한 하나님의 사랑에 내적인 충동을 느끼게 될 때 그 몸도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건 강제로 안 돼. 사랑의 마음을 내적으로 느낄 수 있는 길을 찾기 전에는 지금까지 타락성으로 말미암아 접그러진 몸뚱이가 제멋대로 하는 것을, 이것을 사탄 세계의 사랑 이상의 경지에 마음에서부터 충동을 느끼고 또 그것을 사랑할 수 있는 경지에서부터 본연의 이 몸이 해방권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이것이 종교를 통해서 가야 할 그 제일 직성적. 그래서 그것이 개인이 가는 길, 개인이 가는 길을 찾아가서 가정이 가는 길, 이것이 전부 다 공식화됐던 거예요. 그 다음에 국가가 가는 길, 세계가 가는 길. 자, 이 얘기를 왜 안 이야기야? 왜 안 해? 타락했기 때문에 전부가 갈라져. 몸, 마음이 다 갈라졌다. 하나님과도 우리 인간이 마음이 하나인데 갈라졌다는 거야. 하나님의 마음은 수직 마음이 되는데 우리는 벌써 각도 있는 마음이 됐다는 거야. 이게 어머만큼 나가다가 어머만큼 맞지만은 맞아요. 갈라진다는 게 전부 상처이 벌어진다는 거야. 언제나 상처이 벌어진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수직의 마음을 바르게 되는 거야. 일생에 그렇기 때문에 출발하던 일생에 내가 세상을 알고 날 때에 그때의 마음 바탕을 중심 삼고 죽을 때까지 그 마음 바탕에 그 수직선을 무엇을 표준해? 사랑의 마음. 사랑의 마음이 딴 마음 가지고 사랑의 마음을 수직선으로 해요. 사랑의 마음을 가져가지고 어머니 아버지 그 집안에 살게 된다면 전부가 더 위하는 거야. 전부가 위하는 거야. 한때는 반대하고 뭐 저러지 저러지만 그 사랑은 영원히 가게 된다면 그 전부 다 그 전부가 아무리 외로운 자리에 몰래 있더라도 그 시일이 지나면 그가 중심이 되는 거예요. 중심이 돼. 이 원칙 반드시 그 중심이 된다. 그래서 모든 것이 갈라져. 하나님이 갈라지고 몸과 마음이 갈라지고 그다음에 남자 여자가 갈라지고 전부 다 다 찌그러져. 다 찌그러져. 이게 무엇으로 말하자면 얘기해. 무엇으로 말하자면 이게 문제야. 그건 뭐 어떤 힘 가지고 강제로 안 되는 거야. 이거 본인의 사랑의 마음을 회생시킨 거야. 응? 회생시킨 거야. 그것이 종교가 해야지. 종교는 그 일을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회생시킨 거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하라. 하나님이 사랑하는데 하나님이 사랑하는 만물을 사랑하는 거예요. 만물을 사랑하고, 동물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사랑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벌써 창조주 되시는 모든 그 주인은 이 세상을 주제 사랑으로 사랑을 주고 되기 때문에 만물을 사랑하는 데도 사랑을 사랑하니 그 사랑의 대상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사람은 사랑하는 것을 배워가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면 엄한한 사랑, 자기를 넘어야 돼. 자기 중심 사랑이 아니야.
그리고 내가 세계를, 나라를 사랑, 하나님이 나라를 사랑 못했으니까 나라 사랑까지 나를 통해서 가기 위해서는 내 자신은 나라를 사랑해야 돼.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게 된다면 하나님은 나를 따라서 나라 사랑할 수 있는 기준이 넓어져 가는 거예요. 넓어져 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나라 사랑할 수 있는 자리에 서게 되면 나는 세계 사랑할 수 있는, 나 사랑 나라 사랑을 한다면 세계로 갈 수 있는 길을 가야 돼요. 나는 나라 사랑하는 자리에 섰다 할 때는 그러면 세계를 사랑해야 되고, 세계 사랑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오늘 통일교로 말하는 천주까지, 영계까지, 지옥에 간 모든 조상들까지 사랑할 수 있는 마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옥에서 구원 섭리를 하고 있다. 이런 마음을 회생시키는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한을 풀기 위해서는 본인의 사랑을 재현시켜가지고 여러분의 몸 마음에 이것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는 여러분의 부부에 이루어지고 여러분의 가정에 이루어질 수 있는 사랑의 정착점을 형성한다는 것은 이것은 우주사적이다. 우주사적.